<laughs> 또 땡칠이가 아침부터 짖네요. 오늘은 뭐 때문에 짖지? 땡칠 잘 잤어? 다시 이거 설치했어요. <laughs> 땡칠. 응. 땡칠. 어우, 스트레칭. 밥 줄게. 밥 줄게, 땡칠. 복돌. 복돌이 땡칠이 아침 요렇게 챙겨줄게요. 복돌 땡칠 밥 먹자. 오늘은 어제보다 훨씬 쌀쌀한 것 같아요. 지금 뭐 강릉에는 눈 온다고 하는 것 같고. 복돌 왜 밥 먹어 또? 복돌 왜 밥 먹어? 밥 먹자. 안 먹어? 왜 밥 안 먹어? 응? 복돌. 또 좀 기다려. 산책 갔다 와서 먹자 그럼. 칠이는 밥 잘 먹어요. 앙팡. 앙팡. 복길. 밥 먹자. 팡팡아, 너도 와서 밥 먹어. <laughs> 또 바로 오네. 땡칠이 응가 타임. 땡칠이 오늘 실하게 쌌어요. 어우, 냄새난다, 땡칠아. <laughs> 냄새가 올라와. 복돌 방석이로 황태채 한 개씩 갖고 가가지고 여유있게 먹고 있어요. 꼬질. 꼬질이 오늘은 꼬질이가 나와 있어요. 간식 하나 줄게요. 캥거루 롱스틱 한번 줘볼게요. 먹냐 이거? 안 먹어? <laughs> 먹지? 먹고 있어. 우리 콜리 백미 흑미 서 있어요. 응? 일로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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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우. 오줌 싸고 와. <laughs> 일단 놔두고. 이거 뭐냐, 꼬질이 안 먹나 봐요. 네가 먹어?
애들 다 나오면 대연장 파티 돼요, 진짜. 아유, 흑미 또 엄마 간식 먹는데 혼났네. 꼬질아, 너도 가면 혼난다. <laughs> 간식 먹을 땐. 산책 갔다 와. 다 먹었어. 보리, 보리 순삭. 보리야, 콜리야. 오줌 걷다 싸지 말고 저기 나가서 싸. 와. 아, 콜리도 또 싸네. 보리 싸니까. 보리, 콜리. 콜리 뛰어. 산책 갔다 와. 산책 갔다 와. 산책 갔다 와. 보리 콜리 산책 갔다 와. 가자. 산책 갔다 오자. 갔다 와. 너희들 애들 산책 보냈어요. 너희 일로 와. 너희 일로 와. 흑미, 흑미, 흑미 일로 와. 내려가면 큰일 난다. <laughs> 일로 와. 오늘 콜리 밥그릇은 깨끗이 닦아주려고 뜨거운 물 그래 담아왔거든요. 이거 불린 다음에 깨끗이 한번 닦아줘 볼게요. 그리고 어제 보리 밥그릇은 닦아놓고 갔거든요. 여기다가 애들 이유식 줄게요. 백미 흑미는 로열캐닌 스타터 사료 주고요. 여기 꼬질이 올라왔어. 꼬질이는 여기 꼬질이 밥 줄게요. 꼬질이 일로와. 꼬질아, 이거 네 거. 먹어. 백미 흑미. 야, 백미야, 이거 네 거 여기 있어. <laughs> 백미. 꼬질이는 여기 밥 요거 줬고요. 백미 흑미는 여기 이유식 줬어요. <laughs> 아, 꼬질이 잘 못 먹는다. 먹어. 꼬질이 잘 먹네. 기다려봐. 백미 흑미도 잘 먹고 꼬질이도 흡입. 여기 여기.
이거 하나도 날카로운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야야야, 이거 뜨거운 물이야. 그거 씨. <laughs> 꼬질이 배고파? 응. 꼬질이도 밥 순삭 클리어. 흑미야. 꼬질이가 애들 밥은 탐을 안 내네요. 보리콜리는 데이트 갔어요. 콜리 밥그릇도 닦는다고 닦았거든요. 여기다 밥 줄게요. 백미, 흑미 밥 다 먹었어요. 여기다가 조금 닦아서 지저분해진 부분 닦아가지고 보리 줄게요. 보리는 일단 사료에다가 여기 웨스펫 습식사료, 그 다음에 ANF 치킨 게맛살 캔, 그리고 또 프리미엄 펫밀크 바나나 맛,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줄게요. 오늘은 보리가 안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안에서, 지금 콜리 들어올래 보리 들어올래 했는데 보리가 먼저 들어와서 이게 여기서 혼자 먹는 게 편할 거예요. 꼬질이 보고 있다. 맛있게 먹어. 콜리야 밥 먹자. 지금 백미 여기다 넣어놓으니까 꺼내달라고 난리예요. 흑미 일로와. 콜리 밥 맛있게 먹어요. 꼬질이. <laughs> 보리 금방 밥 다 먹었어요. 흑미야, 흑미도 있어. <laughs> 괜찮아. 보리 나왔어? <laughs> 콜리 유난히 또 오늘 더 밥을 잘 맛있게 먹는 것 같아요. 콜리도 한 번에 완뚝할 것 같은데요? 꼬질이랑 보리도 엄청 친해요. 털 보세요, 털. <laughs> 야, 내 손에 뭐 묻었어? <laughs> 왜 그래? 야, 올라타다가 혼나. 애들 등에 올라타면은. 와, 콜리 오늘 잘 먹는다. 기분 좋다. 보리 엄청 깨끗이 먹었어요. 좀 더 핥아 먹어. 여기 좀 닦아서 여기다가 오늘은 물 여기다 부어주고 갈게요.
지금 그릇 닦아서 물 담고 있었는데 애들 콜리도 밥 다 먹었나봐요. 백미야, 금방 꺼내줄게. 콜리가 밥을 얼마나, 콜리 이 정도면은 밥 엄청 잘 먹은 거예요. 보리 물 주고, 콜리가 남긴 거 보리가 먹고 있어요. 이게 물을 청소하는데 쓰느냐고 물이 조금밖에 없어요. 콜리야, 물 마시자. 콜리야, 이따 저녁에 또 봐. 근데 뭐해? <laughs> 보리야, 보리야, 일로 들어와. 보리야, 들어가자. 백미 꺼내줄게. 백미 일로와. 백미야, 백미. 콜리 잘 있어. 보리 잘 있어. 오늘은 흑미를 집에 한번 데려갔다 와볼게요. 와, 여기 완전 진흙탕이래 가지고 발을 완전 지저분해요, 애들. 꼬질이도 오늘 맛있게 먹었지? 오늘은 흑미 데리고 왔어요. 땡칠아 괜찮지? 새끼야, 새끼. <laughs>